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죄를 짓지 않는 것, 어, 원수를 만들지 않는 것 등의 문제를 어, 노력하면서 지켜내려고 합니다. 즉 불화나 문제, 다툼 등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어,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해, 해보기도 하고 문제에서 인내도 해봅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 특히 다툼, 그리고 이유 없는 질투는 성경에서 말하는 말씀대로 표현하면, 즉 원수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허탈할 정도로 하나님은 하나님도 참 무심하시지 라는 표현이 나올 만큼 우리의 친절을 배신하는 그 원수들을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이 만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억측과 비난으로 우리를 대적하는 것을 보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을 쉽게 말하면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원수가 만들어진다는 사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시편의 주인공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오늘도 대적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다윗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우심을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으로서 구하고 있죠. 이것은 꽤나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이 당하고 있는 상황 때문에 그렇죠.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아멘. 다윗이 당하는 상황엔 문제가 있었습니다. 까닭이 없다는 것이었죠. 다윗은 이유도 모른 채 저들에게서 원수라고 불릴 자들에게 생명을 다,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그 함정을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대하여 더욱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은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아멘. 다윗은 진심으로 그들에게 친구로서 형제로서 행하였고 그들을 위해서 힘써 왔던 것이 드러납니다. 이 말은 친구들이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죠. 친구들에게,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한 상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마음을 주었던 자들, 친구라고 여겼던 자들에게 배신당한 기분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하였습니다. 십오 절에서 그러나 내가 넘어지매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랑배같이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본문에, 오늘 본문에서 전반적으로 그들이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저들이 기뻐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라고 하는 모든 이야기가 본문에서 전반적으로 흐르고 있죠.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마치 다윗은 그들을 저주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을 저주하고 있는 듯한 이 기도, 이 노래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나의 원수들을 저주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 저주가 너무 나쁜 것인가? 라는 것보단 이 기도가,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이 기도가, 이 노래가 진짜 악독한 마음을 품고 저주의 인형에 저주를 퍼붓듯 하나님께 저주를 구하고 있는 그러한 기도인가? 라는 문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즉 여기서 보이는 것은 다윗이 하는 이 저주의 모습이 하나님께 어떻게 상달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는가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꽤나 큰 힘을 줄 것입니다. 칠 절에서 보았듯 서론에서 나눴듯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원수가 저절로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나타나는 것은 이미 우리의 삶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길 원하는 우리의 마음의 교훈으로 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참 좋은 교훈을 주고 있죠. 다윗의 기도의 마음은 일 절과 이 절에서 더욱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먼저 다윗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공의 오직 정의로우시고 의로우시고 유일한 심판관이시며 모든 이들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이것을 구했죠. 삼십오 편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그것을, 그 원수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원수들을 자신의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닌, 다윗의 손으로 그것을 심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의만 드러나기를 하나님께 구한 것이죠. 다윗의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믿던 친구에게, 형제에게 까닭도 없이 원수가 되어가고 자신을 대적하였고 나의 자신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하는 그들을 만나고 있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이스라엘의 강성한 왕국을 이끌던 다윗, 그리고 누구보다도 낮은 위치에서 처절한 삶을 살았던 다윗은 늘 여전히 모든 상황에서 높, 높을 때나 낮을 때나 하나님을 붙잡던 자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는 모든 삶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도 이렇게 해야겠죠. 다윗은 먼저 그 앞에, 그 모든 상황들 앞에서 원수를 만날 때나 기쁠 때나 찬양할 때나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품에 안기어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서 투정 부리는 아이처럼 원수들을 저주한 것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러나 그 핵심은 하나님의 정체에 있었습니다. 바로 의로운 재판관이시라는 하나님의 정체에 있었죠. 결국 그에게 그 공의를 맡긴 것입니다. 자신도 그들도, 자신도 그 원수들도 하나님의 심판에 맡겨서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고 그 의를 드러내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기도를 이룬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오직 그 도우심만을 구한 것이죠. 저주하기 위해서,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내가 지금 저들을 원망하는 그 마음만을 가지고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도우심을 먼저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호와께 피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원수를 맡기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공의는 비로소 다윗을 품어 주었죠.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노래하였습니다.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원수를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원수는 이 세상의 모든 악한 현실도 있을 것이죠. 모든 불의, 억울한 모든 일, 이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불의들, 우리 회사에서, 나의 가정에서, 심지어 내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불같은 이 모든 욕심, 욕심들까지도 모조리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공의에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그 앞에서 공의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우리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자녀로서, 아버지께 의뢰하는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을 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에 있을 것이죠.
원수를 만들려고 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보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것들은 물론 중요하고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가 실천하고 따라야 하는 길이겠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우리가 많이 노력하고 지키려고 한다 한들 이유도 없이 까닭 없이 생기는 원수들에게서 우리는 고민하고 있었어. 그에 대해서 승리하는 그 길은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고 그의 도우심을 진심으로 날마다 간구할 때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전심으로 늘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필요하죠. 하나님의 이름을 진심으로 전심으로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